할렐루야, 성도 여러분 모두 반갑습니다. 사월 삼십일 화요일 아침 말씀 묵상입니다. 오늘 하루를 시작하는 첫 찬송은 삼백이십이 장 세상의 헛된 신을 버리고 찬송 올려드립니다.
세상에 헛된 신을 버리고 하나님 이름 높여 기리세. 온 천하 백성 모두 나와서 다 같이 하나님만 섬기세. 세상에 헛된 우상 버리고 인간의 모든 부귀영화와 거짓과 불의 모두 버리고 온전히 하나님만 섬기세. 주님의 백성 서로 헤아려 시기와 미움 아주 버리고 하나님만을 홀로 섬기는 천국을 어서 이뤄주소서. 아멘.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새날을 주셔서 감사합니다. 오늘 새날을 하나님과 만나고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말씀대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도 지혜와 총명으로 함께 하시고 성령의 충만함 가운데로 저희들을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에 헛된 것들을 버리고 세상에 헛된 우상을 버리고 하나님 앞에 이름을 높여드리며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살아드리는 하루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우리가 살아가면서 가지는 모든 미움, 또 부귀, 권세 이런 것들을 내어버리고 찬송한 것처럼 하나님만 섬기고 하나님의 나라를 이루어가는 일로 하나님 앞에 오늘도 사용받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의 삶을 주께 온전히 의탁하면서 존귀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이 아침에 저희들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열왕기상 십일 장 이십육 절로 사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함께 같이 성경을 읽으십시다. 솔로몬의 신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또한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였으니 그는 에브라임 족속인 스레다 사람이요 그의 어머니의 이름은 스루아니 과부더라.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은 이러하니라. 솔로몬이 밀로를 건축하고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이 무너진 것을 수축하였는데 이 사람 여로보암은 큰 용사라. 솔로몬이 이 청년의 부지런함을 보고 세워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게 하였더니 그 즈음에 여로보암이 예루살렘에서 나아갈 때에 실로 사람 선지자 아히야가 길에서 그를 만나니 아히야가 새 의복을 입었고 그 두 사람만 들에 있었더라. 아히야가 자기가 입은 새 옷을 잡아 열두 조각으로 찢고 여로보암에게 이르되 너는 열 조각을 가지라. 이스라엘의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이 나라를 솔로몬의 손에서 찢어 빼앗아 열 지파를 내게 주고 오직 내 종 다윗을 위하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서 택한 예루살렘을 위하여 한 지파를 솔로몬에게 주리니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시돈 사람의 여신인 아스다롯과 모압의 신인 그모스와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며 그의 아버지 다윗의 행함같이 아니하여 내 길로 행하지 아니하며 나 보기에 정직한 일과 내 법도와 내 율례를 행하지 아니함이라. 그러나 내가 택한 내 종 다윗이 내 명령과 법도를 지켰으므로 내가 그를 위하여 솔로몬의 생전에는 온 나라를 그의 손에서 빼앗지 아니하고 주관하게 하려니와 내가 그의 아들의 손에서 나라를 빼앗아 열 지파를 내게 줄 것이요.
그의 아들에게는 내가 한 지파를 주어 내가 거기서 내 이름을 두고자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내 앞에 등불을 항, 다윗이 항상 내 앞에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리라. 내가 너를 취하리니 너는 내 마음 원하는 대로 다스려 이스라엘의 왕이 되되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모든 일에 순종하고 내 길로 행하며 내 눈에 합당한 일을 하며 내 종 다윗의 행함같이 내 율례와 명령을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다윗을 위하여 세운 것 같이 너를 위하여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힐 것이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느니라. 이러므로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여로보암이 일어나 애굽으로 도망하여 애굽 왕 시삭에게 이르러 솔로몬이 죽기까지 애굽에 있으니라. 솔로몬의 남은 사적과 그의 모든 행한 일과 그의 지혜는 솔로몬의 실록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느냐. 솔로몬이 예루살렘에서 온 이스라엘을 다스린 날수가 사십 년이라. 솔로몬이 그의 조상들과 함께 자매 그의 아버지 다윗의 성읍에 장사되고 그의 아들 르호보암이 대신하여 왕이 되니라. 아멘. 어제 말씀에 솔로몬에게 외부의 대적자들이 생겨납니다. 에, 에돔의 하닷이었고 또 수리아를 세운 르, 르손이 외부의 대적자가 됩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솔로몬이 다스리는 이스라엘 유다 왕국을 이제 벌을 주시는데, 징계를 하시는데, 솔로몬이 다스리고 있는 이스라엘 유다 왕국 내부 가운데에도 균열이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말하자면 오늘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게 하셨다라는 겁니다. 르호보암이 직접 대적, 여로보암이 직접 대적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으켜서 손을 일으켜서 대적하게 하셨다라고 말씀합니다. 이 여로보암은 사실은 이십팔 절에 보면 큰 용사라고 되어 있지요. 여로보암이 선지자 아히야를 만나서 하나님이 전하는 소식을 듣고 쿠데타를 일으키려고 하는 거죠. 반역을 도모하려고 한 것이지요.
사실 우리가 살다 보면 내부의 반역이 외부의 공격 못지않게 어렵고 심각합니다. 사실 솔로몬은 여로보암의 아버지 느밧이 자신의 신하였으니까 아마 그 집안을 자신의 편으로 간주했을 것입니다. 더욱이 이십팔 절 말씀을 보니까 여로보암은 큰 용사였고 솔로몬이 그것을 이 청년을 부지런히 보고 요셉 족속의 일을 감독하는 감독관을 시킬 정도로 신뢰했습니다. 그러니 그 청년의 열심과 부지런함과 용기를 보고 인상을 받아서 솔로몬이 역시 자기 자기의 신하 신복으로 삼은 것이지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 솔로몬의 신실하지 못한, 언약에 신실하지 못하고 우상숭배하고 여인들에게 빠져서 나타나는 이 현상들을 보시고 솔로몬에게 주셨던 왕국의 권세를 여로보암에게 주시기로 작정하십니다. 여로보암이 나아갈 때에 실로서의 선지자 아히야가 새 옷을 입고 나와서 두 사람만이 들에서 만났습니다. 근데 갑자기 아히야가 새 옷을 열 조각으로, 열두 조각으로 나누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여로보암에게 열 개를 주고 나머지 두 개는 이제 솔로몬 왕에게서 남겨두는 거지요. 근데 삼십일 절 말씀에 보면은 아히야가 한 말이 하나님 여호와의 말씀이 내가 솔로몬에게 권세에서 찢어서 열 지파를 너에게 주고 다윗을 위하여 이스라엘 지파 중에 택한 성읍을 위하여서 한 지파, 즉 유다와의 베냐민입니다. 그것만 솔로몬에게 남겨주겠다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칠 절 말씀에 그가 손을 들어 왕을 대적하는 까닭이 이러하니라. 하나님이 그렇게 선지자 아히야를 통해서 말씀하셨기 때문에 한 것이지요. 솔로몬의 그 태도에서 또 하나님의 언약을 신실하게 순종하지 않는 데 있어서 하나님은 솔로몬이 하나님의 길과 하나님의 뜻을 행할 것이 전혀 보이지 않는다고 확인하십니다. 그래서 그 권세를 찢어서 빼앗아서 여로보암에게 넘겨주시겠다고 결심을 하신 것입니다. 이렇게 보면은요, 우리가 살다 보면 외부의 적도 대단히 무섭습니다만은 내부에 있는 대적도 참으로 무섭고 두렵습니다. 지금 솔로몬의 입장에서는 여로보암에게 배신을 당했다고 생각할 것입니다. 근데 내가 누구인가에게 배신을 당할 때에, 대적이 대적을 하게 될 때에 우리는 먼저 그 사람을 향한 미움, 감정, 분노가 앞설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백성들은 내가 배신당하거나 어떤 대적에게 어려움을 당할 때에 미워하는 감정, 분노의 감정 전에 먼저 생각해 봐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솔로몬의 경우를 보니까 내가 하나님께 뭐 잘못하지 않았나? 내가 하나님께 뭐 부족한 것이 없나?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았나 하는 것을 돌아다 볼 수 있어야 할 것입니다. 나는 다 잘했는데 갑자기 외부의 대적들이 일어나고 내부에서 배신자들이 생겨난다고 할 때에 우리가 돌아봐야 할 것이 바로 이것입니다. 오늘 하나님은 솔로몬에게 이스라엘 유다 왕국의 징계를 내리시는데 그때에도 약속을 잊지 않으십니다. 여로보암에게 열 개 지파를 맡기고 유다와 베냐민 지파는 다시 솔로몬과 그 다윗의 후손들 왕에 맡기는데 사실은 많은 백성과 영토를 대부분 잃게 된다라는 것이지요. 그 이유가 무엇입니까? 삼십삼 절에 나오지요. 이는 그들이 나를 버리고 솔로몬 왕과 이스라엘 유다 백성들이 말합니다. 시돈 사람의 여신 아스다롯, 모압의 신 그모스, 암몬 자손의 신 밀곰을 경배하는 우상숭배하는 것입니다. 즉 다윗이 행함과 같이 하나님의 길, 하나님의 말씀과 법도를 따라 행하지 않고 정직하게 하나님 앞에 서지 아니하였다라는 것이지요. 즉 다윗과 달리 하나님을 떠나고 마음이 쪼개지고 많은 이방 여인들을 후궁과 첩으로 받아들여서 우상을 섬기기 시작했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그 가운데도 은혜를 주십니다. 삼십이 절에 보면 오늘 내 종 다윗을 위하고 다윗과의 언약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리고 이스라엘 모든 지파 중에 택한 성읍 예루살렘, 거기 성전이 있지요. 그것 때문에 사울 왕조를 버리신 것 같이 다윗 왕조를 한꺼번에 버리시지 않으십니다.
지금 다윗 왕조 솔로몬에게 내려진 심판은 불순종하는 아들, 하나님을 떠난 아들에게 교훈을 주시는 하나님의 징계, 징계인 것이지요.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참 우리에게 하나님의 말씀과 언약에 충실할 때는 은혜와 축복이 물밀듯이 밀려오는데, 하나님의 언약에 신실하지 못하고 순종하지 못할 때에 우상숭배가 들어오고 외부로 내부에서 대적자들이 일어나면서 은혜가 썰물처럼 빠져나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서 삼십사 절에 말씀하잖아요. 내 종 다윗이 내 명령 법도를 지켰으므로 솔로몬의 생전에는 그 나라를 그의 손에서 다 빼앗지 아니하겠고 그 아들의 손에서 내가 열 지파를 너에게 주겠다. 여로보암에게 말한 것이지. 예, 아까도 하나님이 말씀하셨는데, 내가 한 지파를 두어 내가 거기서 내 이름을 두고자 한 택한 성읍 예루살렘에서 내 종 다윗이 항상 내 앞에서 등불을 가지고 있게 하려 함이라. 다윗 언약을 기억하시는 거예요. 다윗 언약을 기억하시고 하나님이 택한 성읍 예루살렘 성전에 하나님의 이름을 두신 것이 계속 이어지도록 유다 지파를 통해서 그것을 이루어가도록 왕조를 계속 유지해 주시는 것을 우리가 봅니다. 이 하나님은 징계 가운데에도 심판 가운데에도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언약은 변함이 없습니다. 하나님께서 내게 징벌하는 가운데에도 하나님 손 안에 있으면 그것은 은혜이지요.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에게 주시는 도전이 있다면은 하나님 말씀을 통해서 나로 하여금 깨닫게 하시는 죄, 잘못, 하나님을 떠난 것이 있다면 즉각적으로 하나님께 돌아갈 수 있는 믿음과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은 심판 중에도 징계 중에도 하나님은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는 분이시기 때문입니다. 오늘 여로보암에게 하시는 말씀을 하면서 내가 너를 취해서 솔로몬의 그 뒤를 이어 아들 세대에서 열 지파를 내게 주리라 하는데 삼십팔 절에 보면 똑같은 말씀을 해주십니다. 다윗에게 한 것 같이 내가 만일 내가 명령한 일에 순종하고 내 길, 하나님의 길을 가고 내 눈과 마음에 합당한 일을 하면서 다윗과 같이 행하면 내 율례와 명령과 법도를 지키면 내가 너와 함께 한다.
그리고 다윗을 세운 것 같이 내가 너를 세우고 너의 견고한 집을 세우고 이스라엘을 내게 주리라. 이것은 왕조가 계속 이어간다라는 말씀이지요. 삼십구 절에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이로 말미암아 다윗의 자손을 괴롭게 할 것이다. 징계할 것이다. 그러나 영원히 하지는 아니하리라 하셨다라는 것이지. 그러니 이것을 보면 하나님께서는 징계 가운데에도 긍휼을 베푸시고 언약을 기억하시고 은혜를 주시고 다시 돌아올 수 있는 기회를 주시는 하나님이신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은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마음을 기쁘시게 하는데 열심을, 열망을 가진 자에게 모든 것을 추구하고 싶으십니다. 하십니다. 솔로몬이 지혜를 구할 때 부귀 영화도 주시면서 모든 것을 안겨주셨잖아요. 그러나 솔로몬이 그 언약을 저버리고 다윗이 갔던 그 길을 행하지 않고 하나님을 떠나고 우상 숭배에 빠졌을 때에 모든 권세를 빼앗아 열 지파를 여로보암에게 넘겨줄 것을 말씀하지 않습니까? 그러니 솔로몬에게 주셨던 이 권세, 왕위는 하나님 나라의 권세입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뜻과 마음을 행하기 원하는 자에게 하나님이 맡겨주셨던 권세인 것이지요. 하나님께서 정녕 다윗과 그 성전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 애착이 없었다면 아마 당장 솔로몬에게서부터 그것을 빼앗았을 것입니다. 솔로몬의 심복이었던 여로보암이 그런 에, 열 지파를 누리게 된다는 이 쿠데타를 꿈꾸고 있다는 사실이 발견되자 솔로몬은 심복이었던 그를 더욱 미워하고 죽이려고 합니다. 여로보암은 애굽으로 도망갑니다. 또 애굽왕 시삭은 솔로몬이 죽기까지 여로보암을 거기서 특별히 머물게 해줍니다. 아마도 애굽왕은 정치적인 목적에서 여로보암을 받아들였습니다. 자, 이것을 보면서요. 오늘 사십 절에 보면 솔로몬이 여로보암을 죽이려 하매 애굽으로 도망갔다라고 말합니다. 우리가 행하는 것 중에 때때로 나의 결정이 하나님의 계획과 뜻과 반대될 수 있다는 것을 보게 됩니다.
여로보암이 장차 이스라엘의 열두, 열 지파의 지도자가 될 것이라는 사실을 아, 솔로몬이 알게 되었습니다. 그러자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합니다. 물론 이스라엘 유다의 왕의 입장에서는 반란을 미리 봉쇄하는 것이 당연한 것이었을 것입니다. 그러나 가만히 들여다보면 솔로몬의 행위는 하나님의 계획과 하나님의 뜻에 반하는 것이었습니다. 나중에 여로보암이 솔로몬이 죽은 다음에 하나님의 예언의 성취를 위해서 이스라엘로 돌아옵니다. 솔로몬이 만약에 제대로 영적으로 신앙적으로 서 있었다면 다윗처럼 하나님의 뜻을 구하고 기도했던 것처럼 매사에 이와 같은 여로보암의 문제가 일어났을 때에도 하나님 앞에 먼저 기도했었어야 마땅하지 않습니다. 네, 그런 가운데 하나님의 은혜로 솔로몬이 사십 년을 이스라엘 유다 왕국을 다스리게 됩니다. 오늘 본문을 보면서 우리는 우리의 인생을 마지막까지 아름답게 사는 길은 하나님의 말씀, 언약에 대한 끊임없는 계속되는 변함없는 순종이 그것을 가능하게 합니다. 징계와 징벌, 심판 가운데에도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언약을 기억하시는 하나님 앞에 기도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솔로몬이 이 여로보암을 죽이려고 한 것을 보면서 내가 당연하다고 생각하는데 하나님의 뜻과 계획과 반대될 수 있는 경우가 있지 않을까요? 내 입장에서는 반란을 봉쇄하고 미리 싹을 제거해야 되는 것이 당연하지만 사실은 하나님이 계획하시고 하나님이 의도하신 것이기 때문에 그런 그 부분에서도 하나님의 뜻을 헤아리고 순종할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울러 내게 주신 지위와 권세와 특권을 가지고 하나님이 이루시고자 하는 일을 이루지 않고 내가 원하는 대로 이루려고 하는 불순종과 교만함은 없는지 돌아다 보십시다. 하나님이 내게 주신 지위와 권세와 특권을 잘 사용해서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 마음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의 사랑과 은혜와 능력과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하는 일에 쓰임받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아멘. 하나님, 낮은 자리에 있을 때뿐만 아니라 높은 자리에 있었을 때에도 은혜를 주신 하나님을 언제나 기억하기를 원합니다. 내게 주신 지위와 권세와 특권을 잘못 사용하고 있지는 않은지 돌아보게 하여 주옵소서.
내게 안에서 대적이 생기고 배신자들이 생기고 내가 그 사람을 미워하고 제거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에 하나님이 그 자리에 나를 두신 하나님의 뜻과 계획이 무엇인지 다시 한번 돌아보고 확인하고 전념할 수 있는 지혜와 믿음이 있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나라는 말씀을 순종하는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이 이루어 가심을 다시 한번 깨닫습니다. 솔로몬을 보면서 하나님이 없는 인생이 얼마나 헛된 것인 것을 분명히 인식합니다. 오래 참고 기다리시는 주님 앞에 순종함으로 다시금 돌아갈 수 있는 은혜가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오늘 하루를 그렇게 살아가기를 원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